네, 안녕하세요. 우영하TV 우영하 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디스크 다시 재탈출된, 두 달 만에 재탈출된 디스크를 다시 양방향 내시경으로 재치료했던 케이스 가져왔습니다. 제목은 디스크가 다시 기어 나오면 양방향 내시경으로 치료가 가능한가요? 정답은 yes죠. 치료 가능하니까 그에 대한 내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은 다리 저림 증상이 좀 심하셔서 통증도 있고 해서 외래통에 내원하셨던 분이시고요. 4, 5번에 전방전이증이 좀 있으셨고, 그다음에 협착증도 있으셨고, 5, 6번에 디스크 있었습니다. 4, 5번 협착증은 다 막히셨고요. 5, 6번 왼쪽 디스크, 뒷다리를 많이 저리시는 증상이 있으셔서 같이 협착증과 디스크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한 달째 보시면은 허리는 아프고 다리는 왔다 갔다 하면 괜찮다. 그래서 약을 좀 쓰고 지켜봤었고요. 그래서 수술은 이제 후궁 감압술 4, 5번 하고 5, 6번의 디스크 제거술 이렇게 수술은 잘 마무리됐었고, 두 달째 새벽에 샤워하다가 숙이고 하다 뜨 하다가 갑자기 허리는 안 아픈데 다리가 너무 저려서 병원에 급하게 내원하셨던 상태로 MR 찍어봤더니 위에 쪽 감압된 부위는 큰 이상 없으시고 5, 6번에 보면 이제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놨는데 디스크가 많이 이제 다시 나왔습니다. 신경 쪽이 다 눌려가지고 보시면은 약간 흰색으로 있는 신경이 보여야 되는데 전혀 보이지 않고 최근에 좀 밝은 회색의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고 있었죠. 그래서 내시경으로 들어갔습니다. 두 달째 보이는 view는 보통 유착이 이렇게 보이고요. 뼈를 찾아서 황색인대 정리하면서 여기 터진 디스크입니다. 신경이 2시에서 10시 사이로 쭉 지나가고 그 사이에 터진 디스크가 꽤나 많이 MR상 보이는 게 엄청 많았죠. 파란색으로 염색도 해가지고 디스크 제거를 했습니다. 눌렸던 거 다 해결되고 디스크 신경 쪽을 다 풀어주고 나왔고요. MR 보시면 그 터진 디스크 정리돼서 원래는 흰색 통로 자체가 다 시커멓게 돼 있었는데 다 열리면서 증상 많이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은 수술 이틀째부터 이전하고 똑같이 아무 불편 증상 없이 잘 지내고 계신데, 이 양방향 내시경 재수술의 특징입니다. 이전에 사용한 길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죠. 근육 손상이 거의 없고, 물에서 작업하니까 재수술로 발생할 수 있는 염증, 왜냐면 좀 씻어내면서 수술하니까 줄여주고, 유착된 병변을 내시경으로 가까이 보면서 목표물에 접근할 수 있으니까 유착 병변도 풀어주면서 정리가 가능하고, 수술 중간에 만약에 이제 단순 디스크 이걸로는 이제 해결 안 되겠다. 그리고 협착증이 너무 수술 이후에 뼈가 너무 흔들거려서 유합술로도 바꾸겠다 하면은 그런 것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양방향 척추 내시경은 재수술할 때 모든 옵션을 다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저는 온종합병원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2층에 이제 4번 방에 있는데, 거의 평일에는 이제 오전 진료 위주로 보고 있고요. 수요일만 오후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척추 양방향 내시경에 대한 상담, 그리고 저는 골다공증이라든지 강직척추염에 대한 치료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에 대한 진료나 진단 원하시면은 저희 온종합병원에 찾아오시면 저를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을 자주 올리고 싶은데 최근에 그 수술에 대한 그런 그 환자분이 대학에서 이제 종합병원을 많이 몰리다 보니까 환자분이 조금 붐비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스케줄로 촬영이 조금 좀 뜨문뜨문하게 되는데 틈틈이 영상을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